그래서 우리가 마스크를 끼고 부항을 탁 빼고 이렇게 많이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 다섯 손가락을 이용해서 오늘 손을 다 닦았으면 이거를 돌아가면서 음, 크림을 좀 발라보세요. 손에. 자기 오른손을 가지고 왼손을 이용을 할 거예요. 그러면 어, 마사지 한 손이랑 하지 않은 손이 한 손이 굉장히 가벼워져요. 왜 그러면 독, 이렇게 독소가 좀 빠져나갔거든요. 그래서 이 손을 가지고 일단은 내 손을 풀어줄 거예요. 이렇게. 다 하신 분은 어 이거 내 다 아는 건데 내가 다 아는데 근데 아는데 어디가 어떻게 좋은지 몰라요. 그죠? 그래서 내 손을 손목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마사지를 해서 다 풀어줘 보세요. 일단은 손끝을 풀어주면서 자, 기다려 드릴게요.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내 오른손 이지와 삼지가 도구예요. 도구. 도구기 때문에 이 도구를 이용해서 우리가 일지 여기를 합곡이라고 해요. 합곡. 여기 폭 들어간 데가 합곡이고 이 안에 내장이 다 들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웃음 운동을 할 때 막 사람들이 여기를 치세요, 여기를 치세요. 설명을 해주지 않고 막 여기를 치세요. 왜 여기를 쳐야 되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오늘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다 돌리고 다 했으면 이 이지와 삼지를 가지고 이 합곡 이 사이사이를 위에서부터 밑으로 훑어내려주는, 이렇게 훑어내려보세요. 둥글둥글 하면서 훑어내려주세요. 꼭 해가지고 이렇게 훑어내려주세요. 훑어내리고 또 이 사이사이를 이렇게 훑어내리면 그거 한 분은 전기가 와요. 전기, 미세한 전기가 찌릿하게 이렇게 와요. 꼭 해가 눌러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삼지도 이렇게 하고 사지도 이렇게 하고 오지도 하고, 아, 오지라 하니까 조금 이상하다, 그죠? <laughs> 제가 이렇게 흘러내리고 나면 그 다음에는 이 다섯 손가락을 가지고 이 손을 가볍게 이렇게 해주는, 이렇게 감싸주세요. 감싸주고는 이제는 양옆을 이렇게 손을 가지고 양옆을 여기 흘러 이제 많이 이렇게 풀어져가 있는 상태에서 양옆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그 다음에 앞뒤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그 다음은 뭐 손과 손 사이에 마디를 꽉꽉 눌러주는 거예요. 하나, 혹시 마디 마디 사이에 들어있는 노폐물을 하나 둘 셋 딱 하고 빼는 거예요. 손끝에서 탁 할 때는 딱 하고 소리, 지금 로션이 너무 미끌미끌해요, 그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딱 빼주는 거예요.
내 손에서 버려주는 거예요. 버려줄 때 자기 나름대로 훅 하면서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스타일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세 번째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앞뒤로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마디 하나, 둘, 셋, 딱! 그지? 보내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앞뒤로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마디 하나, 둘, 셋, 딱! 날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그렇게 다섯 손가락을 마지막 손가락까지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딱 이렇게 이제 이러면 좀 가벼워진 느낌이죠. 그럴 때 손바닥을 붙여주세요. 붙여서 여기를 잡고 전체를 나머지 있는 전체를 빼는 거예요. 빼서 버리고 또 빼서 버리고 빼서 버리고 이제 거의 다 손을 버린 거예요. 그러고 나서는 손목을 돌려주는 거예요. 손목을 이렇게 돌려줘요. 돌려주거나 그다음에 제가 뭐라 했어요? 이 손뼉 마사지 하기 전에 손 안에 내장이
다 있죠.
어, 요 안에 내장이 있어요. 여기가 우리 생식기예요.
네, 방광.
생식기고 여기가 귀가 있고 방광, 자궁이 있고 다 있어요.
음,
그래서 내장 마사지를 해줄 거예요.
음,
이걸 오른손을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서 하나, 둘, 꾹 눌러서 돌려주세요. 조금씩 조금씩 꾹 눌러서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그리고 쭉 뺏어버리고 또 쭉 뺏어버리고 세 세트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꾹 눌러요. 그냥 슬모시 하면 아무 그게 없어요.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쭉 빼서 버리고. 그렇게 하고는 여기가 생식기라 했죠. 제가 <coughs> 화장실을 갔다, 배가 막 아프다, 변비가 걸렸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를 쳐주는 거예요. 여기를 쳐주고 요, 요 생식기를 마사지 해주는 거예요. 앉아서 마사지 해주면서 가만히 이렇게 퍼져 있으면 안 돼요. 항문을, 항문에 힘을 줬다가 뺐다가 질을 뺐다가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항문까지 자극이 가요. 일 분 안에 가면 나중에 이렇게 만지고 나면 손이 어떻게 해요? 따뜻해지죠.
네.
손이 엄청 따뜻해져요. 우리가 온도가 체온이 일 도만 올라가도 우리가 어, 그렇죠.
양은 없어져요.
맞아요. 우리가 암이 사멸하는 시간은, 사멸하는 온도는 삼십팔 도, 삼십구 도, 사십 도 되면 사, 녹아내려요. 전부 다. 그래서 항상 내 몸을 따뜻하게 해줘야 돼요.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는 뭐를 해야 하냐 하면, 제가 이제 간단하게 가져왔지만 음, 이게 뜸이에요, 뜸. 그러면 이거 가지고 다니기 쉬워요, 가방에. 요런 뜸을 딱 사서 컵에다가 한 세 개 정도 여기를 불을 딱 붙여서 이렇게 이제 불을 붙여줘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그게 있어요. 그 집게가 있어요. 집게를 가지고 요렇게 음, 요렇게 놔고는 어르신들 이, 이제 김이 올라오죠. 요 마, 마사지 손은 뜨거워요. 지금 김 올라오죠? 뜸이 올라와요. 가벼우면서 이 손에 체온을 올려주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 체온이 혀를 타고 내 손을 지금 끝에 있는 노폐물을 혀를 타고 이렇게 돌아요, 심장을. 근데 이게 어, 그 별거 아니네. 집에서도 얼마든지 하면 돼요. 근데 집에서 잘 안 해요. 잘 하지 않아. 그래서 모임에 갔을 때 어떤 강의를 하고 난 다음에 옵션으로 제가 해줄 수 있는 서비스로 이렇게 이거를 한 다섯 개, 그러면 어르신들이 막 더 이어달라 해요. 더 이어달라. 이걸 하고 나서 한 손은 또 자기가 하라고 나면 방금 손 얼마 안 만졌는데 손의 느낌을 보세요. 이게 가벼워요. 방금 별로 막 빼삐는 것도 없는데 이 손이 가벼워요.
쌤이 그거 한 손을 좀 경험을 하도록 종이컵에 다 해드리죠.
음. 아, 그렇게 할까요?
예.
제가 해드리려고 가져왔는데 혹시나 너무 피곤해 할까 봐서 좀 해주세요.
아니, 피곤하니까 피로를 풀어야 되잖아요.
아니 아니 너무 오래 앉아 계셔가지고 강의 너무 듣다 보면 싫어할까. 그런데 이게 바람을 좀 쐬주셔야 돼요. 자, 이 불 붙이는 거는 이 내가 그거를 해드릴게요.
엄마야.
음,
좀
집게 있어 그렇게. 젓가락 나무 젓가락 갖고.
나무젓가락 가면 어, 저거 불만 있어.
바로 씨 다시 좀 해주세요. 그런데 이거를 막 내놓고 요즘 한의원에서 이거 뜸 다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막 이거를 나 뜸한다 하고 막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헌혈을 했다. 헌혈을 했는데 내 새피가 돌아오기까지는 사 개월이라는 시간이에요. 백이십 일이 걸려요. 백이십 일이 걸리고 내 뼈가 재생이 되는 시간은 육 개월이에요. 육 개월이고 우리가 이게 보면 이렇게 내 인체가 변화돼요. 그러면 이렇게 물어요, 사람들이. 어머, 그러면 평생 젊게 사는데 왜 늙어? 하면서 이렇게 궁금하죠? 어, 그러면 뼈도 바뀌고 얼굴도 바뀌고 얼굴형 표정이 바뀌는 기간은 사 년이에요. 사 년. 우리가 저기 여기서 막 감사하죠. 사 년 후에 즐겁게 했으면 내 표정과 이게 내 향기가 돼서 사 년 후에는 아주 멋진 강사로 아주 아름답게 표정이 바뀌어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 뭐 어떻게 해요? 우리, 우리 몸에는 태어날 때부터 총량제라는 효소가 있어요. 내가 딱 태어날 때 평생을 쓸 수 있는 효소가 딱 생겨요. 공평하게 딱 생겨요. 그런데 어떤 분은 일찍 아파하고 어떤 분은 오래 살아요.
효소를, 내 총량제의 효소를 아껴 쓰는 사람은 오래 살아요.
오래 살고.
맞죠? 우리는 가만히 숨만 쉬어도 에너지가 필요한 거예요.
네.
소모시키고 그게 기초 대사량이죠.
네.
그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걸 해요. 그런데 내 총량제를 아끼려면 어떻게 해요? 내가 즐겁고 행복하게 막 이렇게 살다 보면 총량제 많이 안 쓰고 이 저금을 해놨는 거예요.
네.
그러면 내가 금방은 안 하지만 서서히 내 오십 대, 육십 대 가면 젊어, 덜 늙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런 데 와서 행복하게 지내고 다 같이 이렇게 공유하면서 지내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내가 화장품을 쓴다. 똑같은 화장품인데 얘는 십오만 원짜리, 이십만 원짜리 쓴다. 나는 삼만 원, 사만 원짜리를 쓴다. 그런데 내보다 내가 덜 늙었어요. 왜 그럴까요? 어, 원래 태어날 때부터 그래. 어, 막 이렇게 해요.
아니죠.
그런데 우리 몸은 효소도
더 심하다. 자기, 자기장이.
정진민 강사님은 뭐?
있지만 관리도 하지만 내가 흘러가는 몰골이 되는 세포의 결이 있어요. 결. 어? 우리가 고기를 쓸 때 그 결의 반대 방향으로 고기를 탁 쓸면 풀어져 버려요. 그지?
맞아요.
이렇게 수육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결 따라서 할 때도 있고 결의 반대 방향으로 쓸 때도 있고 이래요. 그래서 얼굴에도 우리가 이 결이 있어요.
네.
가야 되는 결. 그래서 풀어줄 때 우리 근육을 풀어줄 때 얼굴을 어떻게 푸냐? 어, 이마의 근육은 어떻게 올라가냐? 따라서 내가 스킨을 딱 바른다. 스킨을 딱 발라도 같은 스킨을 똑같이 발라도 내가 쓰는 사용에 대한 결에 따라서 내 피부가 하루 이틀 삼 일 삼백육십오 일을 쓰다 보면 달라져 있어요.
달라져.
그게 어마무시하게 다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무 상식도 없이 그냥 무조건 오늘 손끝 치세요, 손끝 치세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 손끝을 치면 치매 예방이 되는데 우리 손끝 같이 한번 치볼래요 하면서 한번 한번 해볼게요. 손끝 박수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아까 전에 우리가 제가 이렇게 딱 했을 때 여기 인체면 여기가 등이겠죠? 여기가 생식기고. 그래서 이렇게 칠 때는 손등 박수를 칠 때는 여기 디스크예요. 허리예요. 허리.
어디?
응? 알겠습니다. 설명을 하면 여기가 허리예요.
예.
허리 여덟 번 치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그 다음에는 여기 허리 있으면 뭐 하고 여기 뼈가 있으면 어디에요? 손마디에. 요 마디 안에 요 뼈가 다 있어요. 그래서 손마디 박수예요. 시작. 우리가 아니야. 그런데 너무너무 그거 하다. 왜 표정이 없을까요? <laughs> 표정이 제가 이거 하기 전에 얼굴 근육을 푸는 운동을 해야 되는, 하고 뭐를 다 해야 되는데 다 생략했어요. 생략하고 내가 핵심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마디 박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디 박수 크게 자신감 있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넷, 둘, 셋, 예, 마지막 쓰시면 여기가 어디라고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내장이 있다 했어요. 내장 박수예요. 내장 박수. 내장 박수 여덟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어, 잘했어요. 그럼 여기는 어디라고요? 생식기라고 했어요. 우리가 생리통이 있고 남자들 뭐예요?
전립선.
맞아요. 전립선이에요. 그래서 여기 생식기 박수를 좀 칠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여기 가에는 해초 박수라 했어. 요 손끝에 호르몬이라든지 이런 거를 움직이게 하는 박수예요. 여덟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그 다음에는 손목을 가지고 손 앞으로, 뒤로, 옆으로, 자, 위로 이렇게 칠 거예요. 목 뒤, 앞뒤 박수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열 손가락을 다 움직여서 치는 박장대소예요. 박장대소. 그럴 때는 눈과 코와 입이 같이 웃으면서 아주 즐겁게. 오늘 우리 우리 교수님하고 강의 들을 때 너무 재밌었죠?
네.
여러분들은 에이플 오늘은 플러스 알파를 엄청나게 오늘 하루 투자해서 엄청 많이 가져가는 거예요. 저 역시도 오늘 엄청 많이 배웠거든요. 그걸 생각하면서 나 자신을 생각하면서 박수 고개를 흔들면서 박장대소로 크게 한번 웃을 거예요.
네.
하하하하 하하하 도레미파솔 솔까지 우리가 라까지 가면 듣기 싫어요.
음.
그래서 항상 솔에서 끝나야 되는 거예요. 도레미파 하하하하하 그지요? 크게 박장대소로 고개를 흔들면서 기마 자세를 딱 해서 엉덩이는 똥꾸는 어떻게 해요?
똥똥.
똥꾸에 힘을 빡 주고 주면서 우리가 단전이 배꼽에서 손 세 개, 배꼽에서 손 세 개가 여기가 단전이에요.
네.
단전인데 사람들이 이렇게 쳐요. 이렇게.
네.
그죠? 여기를 왜 칠까요? 요가 강사들이고 뭐 사람들이 이렇게 이리 치라 해요. 근데 이걸 왜 치는지를 몰라요.
해를.
음, 우리가 우리의 몸의 기를 만들어내는 곳, 우리 몸 에너지와 기를 만들어내는 곳은 신장이에요. 신장. 신장이고 이 양쪽에 신장이 있어요. 신장이 있기 때문에 다리를 벌려서 어떻게 똥꾸에 힘을 딱 주고 단전에 단전을 치는데 손을 치고 성의 없이 치면 들어갈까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죠. 그래서 공기압, 이게 공기압이에요. 공기인데 우리 피부가 숨을 쉬고 있기 때문에 탁 칠 때 엉덩이를 어때요? 똥구에 힘을 딱 주는 거예요. 그걸 할 건데 박장대소 한번 하고 일어서서 단전치기를 한번 할 거예요. 단, 단전치기를 할 때 그냥 코로, 코로 숨을, 내가 마지막 하나 너무 덥다. 코로 숨을, 코를 서서히 숨을 들어 마시면 배를 불룩하게 해요. 어, 코로 숨을 푹 들어 마시면서 배를 불룩하게 하고 입으로 내면서 이완을 시켜주는 거예요. 코로 들어 마시면서 똥구에 수축을 주면서 이렇게 들어 마셔서 배를 불룩하게 있다가 입으로 몸을 이완시키고 수축시키고 이완시키고 수축시키고 이완시키고 이렇게 하면서 내 몸의 흐름과 기를 자기 자리로 돌아가게 할 거예요. 그러면 박장대소를 네 번 한 번 할 거예요. 박장대소를 할 때는 눈은 깜짝 토끼 놀리는 눈, 깜짝 놀리는 눈, 둥글둥글. 코는 어떻게 해요? 코평수를 최대한 올려서 코평수가 벌렁벌렁. 그지? 옆 친구를 보면서 입은 어때요? 입은 이 꼬리를 올려서 싱글벙글. 눈과 코와 입이 함께 하면서 손은 어떻게 해요? 내가 아주 오늘 행복했던 스마트폰을 배우면서 행복했던 생각을 하면서 고개를 흔들면서 그렇게 하면 내 뇌는 바보 같아서 내가 오늘 굉장히 즐거워하는 줄 알고 오늘 저녁에 굉장히 젊어지는 거예요. 젊고 행복하게 세로토닌 호르몬이 막 젊은 호르몬이 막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걸 상상하면서 한번 해보세요. 자, 시, 시작하면 야 할 거예요. 야! 이럴 거예요. 시작! 야! 한번 더. 아이고 소리가 저 사장님 소리밖에 안 들리네. 다시 시작! 야! 예, 그래서 박장대소하면 고개를 흔들면서 아하하 아! 조수미는 아니지만은 목소리 어, 서울까지 올라갑니다. 어, 박수를 외치면서 아! 자, 시작 한번 해봅시다. 시작! 아! 머리, 머리 다 일어서세요. 모두 다 일어서세요. 골목으로 다 나오세요. 자, 길로 다 나오세요. 발을 굴러면서 아까 어떻게 했어요? 여기 쓰레기가 모여있는데 그럴 때 발 뒤꿈치를 화장실 갈 때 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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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캉 쓰레기가 위로 올라옵니다. 위로. 여기 제이의 심장이고 정맥류가 생기지 않아요. 나이 들면 육십이 넘으면 여기 정맥류가 생깁니다. 그래서 박장대소를 할 때도 아! 굴리는 이유가 다 있어요. 다시 고개를 어, 눈을 크게 코는 벌렁벌렁 입은 올, 이 꼬리는 올리면서 마사지한 뜨거운 손으로 더 뜨겁게 발을 방동동 굴리면서 한번 해볼 거예요. 다시 시작! 아!
시원하다, 그죠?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오늘 수고한 나인데 나를 사랑하는 법. 이제 이거 눈을 감고 제가 하는 대로 한번 보세요. 나는
나는 나는 나는 내가 너무 좋다.
나는 내가 너무 좋다. 나 자기 이름 부르는 거예요. 나겸아,
나겸아, 안녕아.
수아, 오늘 하루도 아침부터
오늘 하루도 아침부터 배운다고 고생했어.
배운다고 고생했어.
고생했어.
음, 팔을 쓰다듬 팔 여기 있는 독소를 아래로 끌어내리고 팔아 고마워.
고마워.
내 팔이 되어서 평생 같이 해줘서 고마워.
내 팔 대해서 평생 같이 해줘서 고마워.
어, 오른쪽도 자 고마워. 오른팔아 고마워. 자, 다리도 훑어내리면서 밑으로 훑어내리면서 탁 펼치는 거예요. 무릎아 고마워. 다리야 고마워.
다리야 고마워.
어, 평생을 나와 함께 해줘서 고마워.
나와 함께 해줘서 고마워.
예, 이렇게 해서 오늘은 내가 사랑아, 사랑아 하면 이리 오너라. 행복아 이리 오너라. 예, 그 다음에 뭐 하고 사랑, 어, 건강아 하면 이리 오너라 하면서 오늘 이렇게 내가 모든 행복과 건강을 끌어안을 거예요. 자, 크게 자기 거라 생각. 복이 어디서 하늘의 기운에 우주의 기운이 있어요. 우주의 기운은 이렇게 꼬리가 있어요. 꼬리가. 꼬리가 우주의 기운이 이렇게 우주에 떠다니면서 꼬리가 우리 이마를 타고 코끝을 타고 입으로 들어오는 게 입이 우주의 밥그릇이에요. 복의 밥그릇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좋은 마음으로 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해서 할 겁니다. 자, 사랑아, 이리 오너라.
사랑아,
이리 오너라.
행복아, 이리 오너라.
행복아,
건강아, 이리 오너라.
건강아, 이리 오너라.
네, 일어선 김에 어, 오늘 잘했어요. 일어선 김에 남행열차를 하나 딱 가르쳐주고 제가 마치겠습니다. 어, 하는 거 남행열차 맨 처음에 어떻게 불러요 노래?
비 내리는
어, 이거 보세요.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가 어떻게 해요? 갑니다. 발통, 이 발통이에요.
네.
남행열차에 흔들어. 이거 이거 버스 가면 흔들죠. 이거 타고 흔들리는 창문이 있어요. 봐봐, 창문. 예, 저 보세요. 창, 창, 차, 찻장 너머로. 빼꼼 쳐다보여요, 밖을. 찻장 너머로. 그 다음 또 뭐예요?
빗물이 흐르고
빗물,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은, 내 눈물은 앞이에요.
내 눈물도
내 눈물도 흐르고 떠나갑니다.
사, 떠나가는 저 사람도 그러네.
일어나
할머니야, 자, 깜빡깜빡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이 생, 옛날 기억이 옛날 애인 생각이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은 물음표예요. 이제 나이가 들어 생각이 안 나요. 그때 만난 그 사람 말이 없던 그 사람은 떠나갑니다. 자꾸만 멀어지는데 자, 손잡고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섹시하게, 그때 섹시하게 당신을 사랑했어요.
당신을 사랑.
이제 다 가르쳐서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다시 노래 크게 하세요. 마지막이라서 에너지 여기 쏟아부어야 행복 여기가 잘 될 거예요. 크게 시작. 비 내리는 호남선 으쌰으쌰 남행 열차에 타갑니다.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차창 너머로 호호. 비.